겨울마다 쌓이는 두피각질 계속 참으실 건가요? 샴푸를 바꿔도 스케일링을 해도 겨울만 되면 올라오는 묵은 각질과 피지, 냄새 날까봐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려워지죠. 그래서 농대생이 만든 고기능 비건 스킨케어 유안재의 해답은 어성초 판테놀 쿨링 두피케어 미스트 200g입니다. 겨울철 묵은 각질과 두피 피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정리해주는 두피 스킨케어 토닉이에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두피를 잘 보이게 하셔서 자주자주 뿌려주신 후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세요. 머리카락이 조금 젖어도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된답니다. 유안재는 국내산 어성초를 직접 키우고 마법의 온도 67도에서 저온 추출해 어성초의 생명력을 그대로 담아냅니다. 여기에 민트에서 추출 농축한 멘톨을 더해 두피에 뿌리는 순간 시원하고 상쾌한 쿨링감으로 두피를 빠르게 진정시켜줍니다. 덱스판테놀로 두피를 편안하게 보호해줍니다. 분자량 5000달톤 이하의 초고순도 프리미엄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을 담아 흡수가 빠른 밀도감 있는 스킨 부스터 제형으로 부담없이 두피 속까지 촉촉하게 스며들어요. 이미 리뷰가 3000개가 넘고 SNS 유안재 두피 미스트로 쿨링감 각질 피지케어 후기가 아주 많아요. 지금 유안재에서는 3 더하기 1 이벤트 중이에요. 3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마음에 안 드시면 무료 반품까지. 이제 어성초 판테놀 쿨링 두피케어 미스트로 편리하게 관리해보세요. 농대생이 만든 고기능 비건 스킨케어 유안재 채널 구독하고 피부관리 팁 다음 영상에서 더 받아가세요.